관상쟁이 진선생입니다. 살구가 잘 익어 주황색이 되면 담장 밖을 넘어간다. 눈이 붉고 말을 더듬는 자는 지나치게 이성을 좋아한다. 하얀 피부를 가진 여자는 여러 남자를 만난다. 입술이 흰 여자는 자식이 열이라도 아들을 얻지 못한다. 귀두가 흰색이면 현명하고 재능 있는 여자를 처로 맞이하고 귀두가 검으면 자식을 일찍 본다. 배꼽이 깊은 자가 바람을 핀다. 처녀의 얼굴이 맑고 흰색이 나타나면 원하는 남자와 혼인한다. 얼굴에 적색이 나타나면 구설수에 휘말린다. 흑색, 백색, 청색, 적색이 나타나면 흉이 찾아오고 황색, 홍색, 자색이 나타나면 길과 복이 온다. 관상서에 나오는 말들입니다. 관상서에서 피부색이나 얼굴색을 살펴서 상을 설명합니다. 그런데 피부색은 그래도 알아보기가 어렵지 않지만 얼굴 주위에 나타나는 색을 알아내고 구분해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화장술을 뚫고 얼굴에 나타나는 색을 알아내고 구분할 수 있어야만 관상서에 나와 있는 기색에 대한 판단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 패스해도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피부색과 뚜렷하게 나타나는 얼굴색 그리고 입고 다니는 다양한 옷의 색깔로 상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것을 기색이라고 부릅니다. 피부색은 흰색을 으뜸으로 칩니다. 얼굴색은 감정 표출이나 건강 상태를 나타내어 줍니다. 옷이 검정색이면 보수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옷이 원색이면 자신감을 나타냅니다. 옷이 화려한 색은 혼란함을 표현합니다. 여자가 화려한 색을 소화할 수 있다면 끼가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남자가 화려한 색을 소화하지 못하는 이유는 여자가 가지고 있는 세 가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헤어스타일, 두 번째 화장술, 세 번째 곡선입니다. 여자는 세 가지를 가지고 매력을 만드는 건데 여자에게 세 가지가 없다면 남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옷의 색깔 조합으로 보면 one color는 자신감이고 two color는 멋입니다. 쓰리 컬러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쓰리 칼라 이상으로 하려면 상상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상을 보는 두 번째 법 기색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아야 하는 포인트는 감각입니다.
내가 촉이 있다라는 말은 변화를 감지하는 능력이 높다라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즉, 감각이 뛰어난 겁니다. 여자가 촉이 좋으면 예민할 수 있습니다. 남자가 촉이 좋으면 여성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양기는 부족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상을 보는 5가지 법 중에서 세 번째 법에 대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